밤에 카메라 플래시를 터뜨리면 동물의 눈이 반짝거리는 걸 본 적 있으시죠? 마치 손전등 불빛을 반사하는 것처럼 말이에요. 그렇다면 야간 카메라로 찍은 동물들의 눈동자는 왜 그렇게 반짝이는지 알아보도록 합시다. 이건 동물 눈 안에 있는 휘광판, 즉 tapetum lucidum이라는 구조 때문입니다. 이건 라틴어로 빛나는 막이라는 뜻인데요. 망막 뒤쪽의 자리에서 빛을 한 번 더 반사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사람 눈은 들어온 빛이 망막에 닿고 끝이지만 고양이나 개, 사슴 같은 야행성 동물의 눈은 빛이 망막을 한번 통과한 뒤 이 휘광판에 부딪혀 다시 망막으로 반사됩니다. 즉, 한 번 들어온 빛을 재활용하는 셈이죠. 덕분에 어두운 곳에서도 훨씬 적은 빛으로 사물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반사되는 빛이 카메라 렌즈로 돌아오면 우리 눈엔 눈이 반짝인다처럼 보이는 겁니다. 동물마다 눈 색깔이 다르게 반짝이는 이유도 이 휘광판의 색소와 구조가 다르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 고양이는 노란빛, 사슴은 하얗거나 파란빛, 악어는 붉은빛으로 빛납니다. 참고로 사람 눈에는 이 휘광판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두운 곳에서 잘 보이지 않고 플래시를 터뜨리면 빨간 눈 효과가 생기죠. 이건 빛이 망막의 혈관층에 반사돼서 붉게 보이는 거예요. 결국 동물들의 반짝이는 눈은 단순히 멋진 장면이 아니라 어둠 속에서 살아남기 위한 완벽한 생존 장치인 셈입니다. 오늘도 알쓸신잡 주제를 하나 알아보았습니다. 이상 알아보도록 하자였습니다. 흥미롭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만나요.